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우리 렘넌트들의 감사와 또 언약의 고백이 그대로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 보좌 시공간의 축복을 누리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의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또 사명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 안데르센 동화 중에 미운 오리 새끼가 있죠. 자, 이 아래에서 깨어나 보니까 이렇게 오리 가운데 다니는데 일반 오리하고 틀린 거야. 그러니까 늘 왕따 당하고 또 이렇게 소외당하고 늘 애로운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오리, 오리, 엄마 오리 같이 지내는데 그러다 도저히 못 참아서 이제 다른 데로 떠나가게, 떠나게 되었는데 다른 데 가보니까 자기를 반겨주는 데가 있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 미운 오리 새끼가 뭐였어요? 백조였어요. 백조. 자, 우리가 현장에 보면은 이번에 어떤 형아가 자기 부모가 자기를 버려가지고 너무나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상처받고 아마 할머니 할아버지가 키우고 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몸도 안 좋은데 그 아이들을 키우는데 이 아이들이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고 그 사단에 속아서 상처에 빠져가지고 아마 계속 게임이라든가 여기에 막 중독된 것 같아요. 그럼 중독됐는데 자꾸만 하지 말라 이렇게 잔소리하면 어때요? 신경질나고 욱하면서 배는 게 없어가지고 그 할머니를 어떻게 했어요? 아, 이렇게 살인하게 됐어요. 자, 그 아이가 비록 상처는 받았지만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 앞에서 또 말씀 앞에서 나의 정체성이 회복됐다면은 자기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아, 세계 복음할 그런 멋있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란 것을 아, 깨달았을 건데 아, 그 환경에 그 상처에 아, 결국 속고 말았어요. 자, 우리는 따라서 합니다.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크고 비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자, 우리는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라 뭐예요? 세계복음화의 최고로 멋있는 주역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난주 제목이 뭐예요? 자, 율법. 율법과 나의 복음. 자, 우리 렘넌트들 삼행시 하는 거, 또 감사, 또 언약기도 하는 거 보니까 수준이 보통이 아니에요. 그죠? 아, 율법에 감사돼요. 왜요? 율법은 뭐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을 볼 수 있고 또 내 자신이 누구로 인도하는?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교사이고, 그러면서 이제는 우리 인생에 하라 하지 말라가 아니라 무슨 인생? 데리라의 인생. 어, 우리 렘넌트 보니까 데리라의 인생에 되게 은혜 받았나 봐. 뭐 되게 힘들었나 봐, 삶이. 어? 퍽퍽했었나 봐. 아, 데리라의 인생. 여러분, 데리라의 인생입니다. 뭘로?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이 예배 승리하면서 오늘 꼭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복음으로 붙잡아집니다. 그리고 나의 전도와 세계 복음화로 붙잡아집니다. 그리고 나의 정체성으로 여러분 꼭 붙잡습니다. 자, 지난주에 예배드리는데 목사님이 이 시대에 가장 원하신 것이 무엇인가 계속 물어보라고 이런 기도 제목을 줬어요. 자, 이 시대에 가장 원하시는 거, 나에게 원하시는 거. 자, 하나님이 이 시대를 두고 나에게 가장 원하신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쭉 마가복음을 전체 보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서 뭐가 딱 편집되어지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다. 자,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시작이다. 자, 이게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왔어요. 자, 하나님은 뭐를 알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는 것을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 자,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을 아는 자, 자, 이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두 번째, 또 마가복음 또 삼 장 십삼 절 십오 절 보니까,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 십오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원하신 자를 부르셨어요. 원하시는 자.
여러분 누구예요? 예수님이 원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내 환경 문제가 어떤 환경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심지어 고아라 할지라도 여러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입니다. 그래서 뭐 하셔요? 우리에게 함께 있게 하신 거, 함께. 그리고 또 전도도 하며 귀신도 쫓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다 했어요. 자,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원하신 게 뭐냐? 아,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이다. 그리고 함께 있기를 원하신다는 거. 그리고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이 영적 사실, 이 사탄의 전략을 알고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거. 자, 이것이 이 시대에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거구나. 이 성경을 쭉 읽으면서 다 이게 편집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서 제자들이 가다가 풍랑을 만났어요. 우리 현장에 우리 렘넌트들 아까 고백했던 것처럼 되리라 인생이라 했는데, 자, 뭐예요? 참된 안식 누리기 원하는 거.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마가복음 육 장 오십 절에 보니까 근심되고 염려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안심하라, 내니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니 두려워 말라. 우리가 언약 잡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면서도 늘 그 문제만 생각하면, 또 그 일만 생각하면 늘 안 믿어져 버려. 안 될 것 같아. 늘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거. 자, 이 시간부터 다시 한번 언약 붙잡습니다. 우리 한번 고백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자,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 가지고 함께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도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자, 우리는 최고로 참된 안식을 누리는 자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 직분을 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는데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왔어요? 섬기러 왔어요? 자, 예수님이 오신 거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뭘로? 십자가의 대속물로.
자, 우리의 자세는 항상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는 자입니다. 자, 이게 아, 진짜 우리가 끝까지 승리하는 거구나. 자, 따라서 합니다. 나는 섬기는 자이다. 자, 하나님의 여러분은 일꾼입니다. 자, 일꾼의 뜻을 보니까 배 밑에서 노를 젓는 자가 일꾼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아, 선장이 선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시키는 대로 우리는 노를 젓습니다. 우리 섬기는 자. 자, 다섯 번째. 그러면서 마지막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을 보니까 십육 장 십오 절을 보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온 천하 그리고 만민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딱 보니까 아, 성경이 어떻게 편집되냐면, 자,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편집돼요. 복음으로. 그러면서 아, 나, 나의 정체성은 이렇게 함께하는 것이고, 아, 이렇게 전도도 하고 귀신을 쫓는 권능도 주셨구나. 아, 그러면서 이렇게 이 전도 선교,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씀 볼 때 그리스도와 전도 선교 그리고 나의 정체성, 자, 이것으로 아, 하나님 말씀이 딱 편집되어지는 거. 자, 이 축복을 누립니다. 우리는 현장에서도 아, 저 사람은 저 문제가 일어나는데 뭐가 필요해요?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부르셨어요? 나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파수꾼으로, 영적 의사로, 그리스도 삼중직 대사로 부르셨습니다. 아멘. 아멘이 없네. 아멘. 자, 그래서 하나님 이 시대에 가장 원하시는 거, 우리 영적 사실 알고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아는 자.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여러분 믿음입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헌신 봉사하는데 늘 염려하고 두려워해. 아, 이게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 그래서 우리는 아예 맡겨놓고 잊어버리시 바랍니다.
여호와의 열심이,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그 일을 이루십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지도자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 섬기는 사람. 여러분이 끝까지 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집니다. 다니엘이 왕이 네 명이나 바뀌었는데도 끝까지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게 뭐예요? 이 복음과 이 기도의 예배의 기도 비밀과 함께 이 섬기는 이런 비밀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섬기는 자에게는 원수가 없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은 어, 저 어떤 가정이 심방을 갔는데 어, 이 중직자에게 훈련한 그 페이퍼가 딱 칠판에 붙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그루터기 뭐일까요? 복음, 자, 엘리트, 정신. 자, 이 중요한 거는 계속 우리가 반복하면서 각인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거. 그래서 우리가 계속 지금 강조하는 게 뭐예요? 목사님이 계속 강조하는 게 다섯 가지. 자, 다섯 가지 위하여. 물어보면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우리 진영규 피택 장로님, 우리 장로고시 통과했습니다. 아니, 결과 아직 안 나왔나? 통과할 것 같기도 하고. 자, 여기서 당락이 결정됩니다. 자, 파이브 위하여 정신이 뭡니까? 네. 복음 위하여. 웃어요. 자, 우리 아들이 합니다. 닮아가네. 자, 엄마 어디 있어요? 자, 자 엄마 찬스. 어. 자, 여러분 각인해야 돼요. 자, 파이브 위하여 뭡니까? 순서가 좀 바뀌었지만, 네. 교회를 위하여, 후대 위하여, 증인되기 위하여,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예. 부인 찬스로 아마 <laughs> 통과하게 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자, 한 사람이 서 있으면 됩니다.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위하여, 또 증인되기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후대를 위하여. 이제 여러분이 이것 때문에 여러분 업에서도 현장에서도 최고로 승리합니다. 자, 두 번째, 자, 다섯 운동, 파이브 운동이 있어요. 파이브 운동. 자, 이게 우리 교회의 정체성이에요. 자, Remnant 운동, 또 무슨 운동? 중직자 운동, 그리고 제자 운동, 그리고 선교, 그리고 미래교회, 미자립교회. 처음 들어보신 것 같은 표정들입니다. 자, 우리 다섯 가지 중심이 뭐예요? 다섯 중심. 자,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과 예배 중심, 그리고 목회자 중심, 그리고 현장 중심. 내일 어, 저녁 아홉 시에 뭐 하죠? 성경 퀴즈 대회합니다. 내일 저녁 아홉 시 줌으로 들어오시 바랍니다. 아마 여기서 또 나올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 여러분의 복음 엘리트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나는 그루터기 복음 엘리트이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합력, 합력. 그래서 우리는 항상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이 작품이 나오는, 빨리 가려면 혼자 가더라도 멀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함께해요. 합력 정신. 다섯 번째, 우리가 이제 열매를 맺어야 돼요. 열매. 자, 열매. 우리가 열매를 맺으려면 성실해야 되겠죠. 맡은 일은 성실. 그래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런 시스템. 한 손에는 여러분 항상 with 임마누엘 oneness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또 우리 성도와 함께입니다. 또 열매 맺으려면 여러분 하는 일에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런 기도하면서 작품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제자 정신, 제자 정신.
지난주에 첫 번째, 내가 어떤 사람이어야 돼요? 살아남는 자, 그리고 멋있게 갱신하는 사람. 세 번째, 합력하여 중간사에 가는 사람. 또 네 번째 뭐라 했어요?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세우는 사람. 자, 사람을 살리고 키우는 사람. 자, 여러분, 여러분 항상 사람을 살리고 힘주고 세우는 그런 축복의 지도자입니다. 혹시 저기 준현이야? 누구지? 끄트머리? 아, 요셉이야? 준현이가 보고 싶나 보네. 어제 생일이어가지고. 자, 우리의 우선순위 뭡니까? 우리 우선순위. 자, 우리 우선순위. 자, 자, 우선순위 정신은 항상 뭐부터 우리의 주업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입니다. 우리 주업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고, 우리의 부업은 여러분의 하는 기능과 그 업, 그리고 공부입니다. 그래서 받는 것보다 주는 것, 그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런 우선순위, 여러분 우선순위에 승리합니다. 그리고 우리 항상 미래를 두고 미래 지향적 정신. 자, 미래 지향적 정신은 아, 항상 내실 있고 배우고 훈련, 적용, 갱신하는 거. 배우고 훈련하고 그리고 적, 적, 적용하고 항상 갱신하는, 앞으로 이제 사 차 산업시대, 오 차 산업시대 우리가 계속 우리가 준비하고 기도하고 또 적용하고 또 갱신하는 또 미래지향적 사고정신 되어집니다. 그리고 감사정신. 자, 감사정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문제가 해결 안 돼도 무슨 감사? 선불 감사. 여러분 감사할 때 완전히 사단이 완전히 무릎 꿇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냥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라 열 번째, 하나님이 하나님이 만드신 나, 나의 것, 나의 현장. 자, 이것을 항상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그냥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라 세계복음화의 큰 그릇이란 거 여러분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따라서 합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그루터기 복음 엘리트이다.
여러분 꼭 늘 한번 붙여놓고 여러분 계속 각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대로 하나님이 반드시 붙잡은 대로 하나님 성취하십니다.